스포츠분석 토선생입니다. 매일매일 실전 베팅 중입니다. 스포츠 토토 베팅 노하우, 스포츠분석 노하우 토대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결과 목표로 좋은 건 공유하겠다는 마음으로 뉴스 자료 실시간 체크 후 댓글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육일 일요일 NBA 오 경기 분석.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 vs 멤피스 그리즐리즈. 해시태그 홈팀 클리블랜드 팔 승 오 패. 클리블랜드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천백십사 홈에서 토론토 상대로 백십삼 백이십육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백십삼 원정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백삼십 백십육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삼 경기 일 승 이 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삼십칠 사십삼, 삼 점슛 십 십이, 턴오버 십이 십삼의 결과 도노반 미첼이 복귀전에서 삼십일 득점 육 리바운드 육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분전했지만 휴식 차원에서 결장한 론조볼을 비롯해서 다리우스 갈랜드, 맥스 스트러스의 결장으로 백코트 운영이 불안했던 경기. 일 경기 결장 후 복귀한 에반 모블리가 칠 득점으로 침묵했고 후반 집중력 저하가 반복되는 현상이 사 쿼터 이십팔 삼십육에 재현된 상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사 승 이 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멤피스 사 승 구 패. 멤피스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천백십삼 원정에서 보스턴 상대로 구십오 백삼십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백십이 원정에서 뉴욕 상대로 백이십 백삼십삼 패배를 기록했다. 댈러스 상대로 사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없이 다시금 삼 연패에 빠졌으며 리바운드 사십일 오십팔, 삼 점슛 십 이십일, 턴오버 십 십의 결과 자렌 잭슨 주니어가 십팔 득점, 산티 알다마가 십사 득점을 기록했지만 팀 야투 성공률이 삼십사 퍼센트에 그쳤던 경기. 자 모란트는 전날 뉴욕전에서 입은 오른 발목 부상으로 결장했고 팀은 삼 점슛 마흔세 개 중 열 개만 성공하며 공격 리듬을 전혀 찾지 못했던 상황. 최근 공격 효율 저하와 수비 불안이 패배의 원인으로 지적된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삼 연패 흐름 속에 일 승 사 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가 원정에서 백삼십삼 백이십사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오 연승 결과. 해시태그 부상자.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 제이런 타이슨지 십일월 십칠일 복귀 예정, 다리우스 갈랜드지 십일월 십칠일 복귀 예정, 맥스 스트러스지 십이월 일일 복귀 예정, 멤피스 그리즐리스 세드릭 코워드 F 당일 결정, 자본 스몰지 십일월 십팔일 복귀 예정, 올리비에 맥슨스 프로스퍼 F 당일 결정, 자크 이디시 당일 결정, 브랜든 클라크 F 십이월 삼십일 복귀 예정. 해시태그 배팅 추천. 클리블랜드는 도노반 미첼이 복귀전에서 삼십일 득점 육 리바운드 육 어시스트로 건강한 모습을 확인시켜줬다. 다리우스 갈랜드와 맥스 스트러스의 복귀 여부가 변수지만 홈에서의 안정감은 여전하며 에반 모블리의 컨디션 회복이 이루어진다면 골밑 주도권에서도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 최근 후반 집중력 저하가 문제였으나 전력 차이와 홈 이점을 고려하면 승산이 충분하다. 반면 멤피스는 자 모란트가 발목 부상으로 이탈하며 공격 리듬이 무너졌다. 팀 야투 성공률 하락과 삼 점슛 난조가 이어지고 있어 반등 가능성은 낮다. 또한 멤피스의 허술한 수비력을 감안한다면 오버 경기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클리블랜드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오버. 샬럿 호네츠 vs 오클라호마시티 썬더. 해시태그 홈팀 샬럿 사 승 팔 패. 샬럿은 연속 경기 일정이다.
샬럿은 리턴 매치였던 직전 경기 천백십오 원정에서 밀워키 상대로 연장 승부 끝에 백삼십사 백사십칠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백십삼 홈에서 밀워키 상대로 백십일 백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오 경기 일 승 사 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삼십구 삼십팔, 삼 점슛 십칠 이십, 턴오버 십삼 이십이의 결과 콘 크누펠이 시즌 최다인 삼십이 득점을 기록했고 마일스 브리지스도 삼십이 득점을 기록했으며 라멜로 볼은 십육 득점 십 어시스트로 분전했지만 연장전 들어 공격 효율이 급격히 떨어졌던 경기. 외곽슛 성공률이 하락하고 실책이 늘어나며 리드를 지키지 못했고 수비 로테이션도 늦어 실점을 연달아 허용했다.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삼 승 삼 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 십이 승 일 패. 오클라호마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천백십삼 홈에서 엘에이 레이커스 상대로 백이십일 구십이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백십이 홈에서 골든스테이트 상대로 백이십육 백이 승리를 기록했다. 엘에이 클리퍼스 상대로 팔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사 연속 승리를 추가했으며 리바운드 사십이 사십이, 삼 점슛 십이 십일, 턴오버 십일 이십의 결과 지난 시즌 엠브이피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삼십 득점 구 어시스트로 팀 공격을 이끌었고 아이제아 조가 이십일 득점으로 지원했으며 전반전을 칠십 삼십팔로 마치며 일찌감치 승부를 결정한 경기. 후반전은 주축 선수들의 체력 안배 속에서 승리를 지켜냈고 이 경기 연속 가비지 타임을 만들어내며 챔피언다운 저력을 보여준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이 연승 흐름 속에 육 승 일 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샬럿 호네츠가 원정에서 백육 백사십일 패배를 기록했다. 사 연패 최근 오 경기 일 승 사 패 결과. 해시태그 부상자. 샬럿 호네츠 리암 맥닐리지 십일월 십오일 복귀 예정, 라이언 칼크브레너시 십일월 십오일 복귀 예정, 그랜트 윌리엄스 F 십일월 십칠일 복귀 예정, 조시 그린지 십일월 십칠일 복귀 예정, 브랜든 밀러 F 십일월 십구일 복귀 예정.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 제일런 윌리엄스지 십일월 십칠일 복귀 예정, 아론 위긴스지 십일월 십칠일 복귀 예정, 루겐츠 도트지 당일 결정, 켈리치 윌리엄스지 십일월 십칠일 복귀 예정, 니콜라 토픽지 이월 이십일 복귀 예정. 해시태그 배팅 추천. 오클라호마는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팀 공격을 이끌며 최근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득점 분산이 안정적으로 이뤄졌고 전반부터 경기 흐름을 장악하는 빠른 템포의 공격이 돋보인다. 리바운드 밸런스와 외곽 성공률 모두 안정적이며 최근 사 연승으로 리그 상위권을 유지 중이다. 반면 샬럿은 전일 연장전 승부 이후 연속 경기 일정 속에서 체력 부담이 크고 주축 선수들의 수비 집중력 저하가 이어지고 있다. 또한 샬럿의 저득점 속에 가비지 타임에 오클라호마의 득점대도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언더 경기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오클라호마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언더. 인디애나 피버 vs 토론토 랩터스. 해시태그 홈팀 인디애나 일 승 십일 패. 인디애나는 직전 경기 천백십사 원정에서 피닉스 상대로 구십팔 백삼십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백십이 원정에서 유타 상대로 백이십팔 백오십이 패배를 기록했다.
육 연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사십일 사십사, 삼 점슛 칠 십삼, 턴오버 십이 십일의 결과 앤드류 네마드가 이십일 득점, 파스칼 시아캄이 십구 득점으로 분전했지만 골밑 수비가 전혀 통하지 않으며 상대의 킥 아웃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면서 수비가 완전히 붕괴된 경기. 타이리스 할리버튼은 아킬레스건 부상으로 시즌 아웃, 오비 토핀은 오른발 피로 골절 수술로 세 개월 결장 예정, 베네딕트 메서린이 결장했던 상황. 또한 에런 네스미스는 경기 중 왼쪽 무릎 통증으로 교체되는 악재도 발생했다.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이 연패 흐름 속에 일 승 사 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토론토 칠 승 오 패. 토론토는 직전 경기 천백십사 원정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백이십육 백십삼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백십이 원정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백십구 백구 승리를 기록했다. 원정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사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이 연속 승리를 추가했으며 리바운드 사십삼 삼십칠, 삼 점슛 십이 십, 턴오버 십삼 십이의 결과 스코티 반즈가 이십팔 득점 십 리바운드 팔 어시스트로 공격을 주도했고 임마누엘 퀴클리가 삼 점슛 다섯 개 포함 이십오 득점, 야콥 포틀이 이십 득점 칠 리바운드로 골밑을 지켰던 경기. 야투 성공률 오십육 퍼센트로 효율적인 공격을 펼쳤으며 집중력을 유지하는 가운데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기록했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이 연승 흐름 속에 오 승 삼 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인디애나 페이서스가 홈에서 백십일 구십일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오 경기 이 승 삼 패 결과. 해시태그 부상자. 인디애나 페이서스 퀸튼 잭슨지 십일월 이십구일 복귀 예정, 조니 퍼피지 십일월 십칠일 복귀 예정, 베네딕트 메서린지 십일월 십칠일 복귀 예정, 에런 네스미스지 십일월 십칠일 복귀 예정, 캄 존스지 십이월 삼일 복귀 예정. 토론토 랩터스 오차이 아바지지 당일 결정, 콜린 머레이 보일스 F 당일 결정. 해시태그 배팅 추천. 토론토는 스코티 반즈가 맹활약하며 팀의 중심을 잡고 있고 임마누엘 퀴클리와 야콥 포틀이 안정적인 득점 지원을 이어가고 있다. 최근 원정 이 연승으로 흐름이 좋고 야투 성공률과 리바운드에서 모두 상대를 압도하는 효율적인 농구를 펼치고 있다. 반면 인디애나는 주축 선수들의 연쇄 부상으로 전력이 크게 약화되며 육 연패 늪에 빠져있다. 할리버튼과 토핀의 이탈로 경기 운영과 골밑 수비 모두 불안정하고 메서린과 네스미스의 부상까지 겹쳐 팀 조직력이 무너졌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토론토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핸디캡 토론토 승리. 밀워키 벅스 vs 엘에이 레이커스. 해시태그 홈팀 밀워키 팔 승 오 패. 밀워키는 연속 경기 일정이다. 밀워키는 리턴 매치였던 직전 경기 천백십오 홈에서 샬럿 상대로 연장 승부 끝에 백사십칠 백삼십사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백십삼 원정에서 샬럿 상대로 백 백십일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삼 경기 이 승 일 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삼십팔 삼십구, 삼 점슛 이십 십칠, 턴오버 이십이 십삼의 결과 부상에서 돌아온 야니스 아데토쿤보가 복귀전에서 이십오 득점, 십팔 어시스트 칠 리바운드 기록 속에 본인의 득점뿐 아니라 팀 동료들의 찬스를 많이 만들어준 경기. 카일 쿠즈마가 이십구 득점 십 리바운드, 라이언 롤린스도 이십 득점을 기록하며 벤치 화력을 더했고 조직적인 패스 플레이로 상대 수비를 흔들었다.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오 승 이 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엘에이 레이커스 구 승 사 패. 엘에이 레이커스는 back-to-back 원정이다.
엘에이 레이커스는 직전 경기 천백십오 원정에서 뉴올리언즈 상대로 백십팔 대 백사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백십삼 원정에서 오클라호마 상대로 구십이 대 백이십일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삼 경기 이 승 일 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사십육 대 사십일, 삼 점슛 십 대 십이, 턴오버 십칠 대 십구의 결과 오스틴 리브스가 삼십일 득점으로 맹활약했고 루카 돈치치가 이십사 득점 십이 어시스트로 승부처를 지배했던 경기. 디안드레 에이튼은 높은 야투 성공률 천십일 속에 이십 득점 십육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골밑을 장악했고 하치무라 루이가 십사 득점, 마커스 스마트가 십삼 득점을 보탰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육 승 이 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밀워키 벅스가 원정에서 백십팔 대 팔십구 승리를 기록했다. 이 연승 최근 오 경기 삼 승 이 패 결과. 해시태그 부상자. 밀워키 벅스 토리언 프린스 F 일월 일 일 복귀 예정, 케빈 포터 주니어지 십일월 이십팔 일 복귀 예정. 엘에이 레이커스 르브론 제임스 F 십일월 십팔 일 복귀 예정, 게이브 빈센트지 십일월 십팔 일 복귀 예정. 해시태그 배팅 추천. 밀워키는 연속 경기 일정이고 엘에이 레이커스는 back-to-back 원정이다. 밀워키는 직전 경기에서 샬럿을 상대로 연장 끝에 백사십칠 대 백삼십사로 승리했지만 야니스 아데토쿤보의 복귀전 이후 팀은 여전히 턴오버 관리에 어려움을 보였다. 쿠즈마와 롤린스가 분전했지만 back-to-back 일정으로 인해 경기 후반 집중력 저하가 우려된다. 반면 엘에이 레이커스는 뉴올리언스전 백십팔 대 백사 승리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오스틴 리브스가 삼십일 득점으로 공격을 이끌었고 루카 돈치치가 이십사 득점 십이 어시스트로 경기 흐름을 조율했다. 에이튼이 골밑을 장악하며 안정감을 더했고 원정에서도 꾸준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엘에이 레이커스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핸디캡 엘에이 레이커스 승리. 미네소타 울브스 vs 덴버 너게츠. 해시태그 홈팀 미네소타 팔 승 사 패. 미네소타는 연속 경기 일정이다. 미네소타는 직전 경기 천백십오 홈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백이십사 대 백십 승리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천백십일 원정에서 유타 상대로 백이십 대 백십삼 승리를 기록했다. 사 연승 흐름 속에 리바운드 오십이 대 사십사, 삼 점슛 십이 대 십이, 턴오버 십칠 대 십오의 결과 앤서니 에드워즈가 삼십 득점으로 맹활약하며 십 경기 연속 삼십 득점 이상 기록을 이어갔고 줄리어스 랜들이 이십육 득점 십일 리바운드로 골밑에서 활약하며 팀의 밸런스를 잡았던 경기. 돈테 디비첸조는 삼 점슛 다섯 개 포함 이십 득점을 기록했고 나즈 리드는 십이 득점 십이 리바운드로 더블더블을 올렸으며 사 쿼터 삼십이 대 십구의 강한 뒷심을 보여줬다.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이 연승 흐름 속에 삼 승 이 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덴버 구 승 이 패. 덴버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천백십삼 원정에서 엘에이 클리퍼스 상대로 백삼십 대 백십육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백십이 원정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백이십이 대 백팔 승리를 기록했다. 육 연승 흐름 속에 리바운드 사십이 대 삼십오, 삼 점슛 십삼 대 십육, 턴오버 십일 대 십사의 결과 니콜라 요키치가 높은 야투 성공률 천팔백이십삼 속에 오십육 득점 십이 리바운드 육 어시스트를 기록하는 가운데 정확한 야투와 패스로 경기 흐름을 완전히 장악했던 경기. 머레이 십오 득점와 고든 십팔 득점이 효율적인 공격 전개로 요키치를 지원했으며 세컨 유닛들의 에너지도 넘쳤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이 연승 흐름 속에 삼 승 이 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미네소타가 홈에서 백십사 백이십칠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오 경기 사 승 일 패 결과. 해시태그 부상자. 미네소타 팀버울브스 테런스 셰넌 주니어지 십일월 이십사일 복귀 예정. 덴버 너게츠 니콜라 요키치 당일 결정. 캐머런 존슨 F 십일월 십칠일 복귀 예정. 크리스티안 브라운 일월 구일 복귀 예정. 해시태그 배팅 추천. 덴버는 니콜라 요키치가 팀을 완벽히 이끌며 최근 육 연승을 달리고 있다. 머레이와 고든이 안정적인 지원을 보이며 득점 밸런스를 유지했고 세컨 유닛의 에너지까지 살아나며 경기 전체 흐름을 주도했다. 리바운드와 야투 효율 모두 리그 상위권을 유지 중이며 원정에서도 공격 전개가 매끄럽다. 반면 미네소타는 연속 경기 일정으로 체력 부담이 크고 후반 집중력 저하가 걱정이 되는 타이밍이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핸디캡 덴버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덴버 승리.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같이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